오늘은 병풍처럼 둘러싼 산속에 푹 파묻힌 느낌이 들 정도. 오늘은 병풍처럼 둘러싸인 산속에 푹 파묻힌 느낌이 들 정도로 경치가 기가 막힌 곳으로 가고 있어요. 어떤 곳인지 저랑 같이 떠나볼게요. Let's go!
가보자고! 아, 자리가 있어야 될 건데, 그죠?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와, 차 많다.
그래, 맞네.
오, 음.
Oh my God. 어, 피칭할 공간은 나오네. 주변 한번 둘러보고 자리 한번 잡아봅시다.
보입시다.
예, 이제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어, 오늘 토요일 오후인데도 여기가 많이 붐비진 않아요. 어, 여기가 캠핑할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는데, 그런데도 오늘 날씨가 좀 그래서 그런지 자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저희는 피칭하고 세팅 끝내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칭하고 세팅 다 끝냈습니다. 제가 피칭하기 전까지만 해도 조금 여유 공간이 있었는데 지금 차들이 계속 들어오고 계세요. 카라반도 계속 들어오고, 아, 저녁 때까지 하면은 얼추 좀 찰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일단 배가 고프니까 배부터 먼저 채우고 주변은 천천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어.
우와. 자, 적시자.
음.
막걸리 다이어트, 다이어트를 했대. 근데 이제 매일 막걸리를 먹어, 저녁에. 근데 막걸리, 막걸리도 그냥 막걸리가 아니고,
막걸리 줘.
막걸리.
아니, 만들어가
음.
아, 찔렀어.
삼 일이나, 아니, 아니, 파는 건데도 유통기한 보고, 이제 생막걸리인데 이제 사 일이나 한 오 일, 아, 사 일 정도, 삼, 사 일 정도 됐는가.
음.
그때께 뭐, 뭐, 안에 성분이 뭐 제일 많이 활성하게 나올 때라 하더라고. 생은 이거는 유통기한이 일주일밖에 안 돼.
일주일 아이가?
이거 창문이라.
<laughs> 대문 닫고 창문 열까? 해놓고. 어, 참소스 찍어 먹으니까 이거는 완전 뭐라 해야 되나? 맛이,
뭐라 하지 마라.
맛이 훅 올라온다.
이 거창에 와서 티가는 거지.
응.
오.
그리고 아직까지 따뜻하지.
음. 거창의 명물이 통닭이었구나. <laughs>
<laughs>
물오뎅 주세요. 포장마차 사장님.
응?
그, 이 물오뎅을 파실 것 같으면 간장이라도 좀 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간 맞아. 그냥 잡사.
아, 그렇구나. 네. <laughs> 음, 싱거운데요.
그냥 켜무.
네.
오늘 우중 캠핑일까 싶어가지고 왔디. 오늘은 아니네.
나도, 나도 기대했는데 계속 내가 보라 했거든요. 왜냐면 집사람 걱정하는 게 도착했을 때 피칭할 때 비가 오면은 싫다 이건 거야. 나 상관없다 하면서 어, 치면 된다. 비가 오는 게 중요한 거지. 그거 뭐 피칭할 때 비 오면 어때가 하면서 계속 그 비 오는 게 한 시간씩 뒤로 계속 밀리더라고.
응.
계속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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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맞지. 원래 같으면 뭐 두 시 끝나야 될 게 막, 막 세 시, 네 시 막 넘어가대. 아싸겠지 뭐. 도착하니 다 끝났고.
오는 길에 비 많이 맞, 맞았잖아.
그건 캠핑이야지. 이동이지, 이동. 우중 이동. <laughs> 지금부터 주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천변에서 흐르는 물소리를 들으며 소나무 아래에서 캠핑하며 힐링할 수 있는 곳인데요. 지금부터 주변 천천히 돌아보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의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요. 앞에 요 보이시는 석재로 된 평상이 한 일곱 개 정도 있고 그 사이사이 잘 정비된 요 잔디밭에서 피칭을 하신다면은 동시에 한 스무 팀 정도 캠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는 노지입니다.
음, 노지 바로 앞쪽에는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고요. 지금 뭐 주차장법 시행으로 주차장에서는 피칭하시거나 의자 내놓거나 뭐 불 피우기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도 그냥 캠핑카 카라반 장기 주차를 금지한다고 현수막도 있습니다. 저 이곳은 지금 오셔도 괜찮지만 여름에, 여름에 오시면 저 앞에 보이시는 천이 이제 위천인데요. 위천에서 이제 물놀이도 하실 수 있고, 요 소나무 아래에서, 소나무 아래 그늘에서 어, 피칭하시고 그 나무 그늘 아래에서 시원하게 캠핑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야, 이곳에서 희귀한 캠핑카, 자작 캠핑카를 봤습니다. 삼 륜차인데 오, 멋지게 만들어 놨습니다. 안에 태양광도 있고요. 뒤쪽에 보니까 에어컨 실외기도 있고. 와, 근데 난방가 없는데 이게 운행이 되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야, 정말 자작 멋집니다. 정말 희귀한 아이템 또 하나 봤습니다. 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잘 정비된 아주 명당자리인 곳이 또 나오기도 합니다. 바로 앞에는 위천이 흐르고 있고요. 자리 뒤쪽으로 보시면은 요 개수대가 있습니다. 음수대죠. 개수대가 아니라. 자, 음수대 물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잘 나옵니다. 자, 이곳은 배달 음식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 석재로 된 벤치에 멋진 글귀가 또 적혀져 있습니다. 이곳의 단점은 바로 도로에 이제 인접해 있어서 상당히 시끄러울 줄 알았는데 낮에는 좀 시끄러워요. 근데 어제 해가 지고 나니까 차량 통행량이 뚝 떨어져서 어 뭐 자는데 시끄럽다든지 뭐 그런 건 없었습니다. 자, 노지의 꽃 화장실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의 화장실은 수세식 화장실처럼 생긴 예쁜 재래식 화장실인데요. 음, 재래식 화장실이다 보니 그 내부 촬영하기 좀 그렇고요. 어, 쓰시기에는 크게 지장 없을 정도의 청결 상태는 유지하고 있고 화장지도 비치되어 있습니다. 저 이곳의 좌표가 블로그에 소개가 잘못되어서 좀 찾아오시기가 좀 헷갈리실 거예요. 여기가 그 위천면 남산리 구칠오 다시 일 번을 찍으시면은 이곳으로 안내하지 않고요. 다른 곳으로 안내하니까 꼭 이곳 오실 때는 어, 진동암 소공원을 치시면 됩니다. 진동암 소공원을 치시면 이곳으로 바로 안내해 줍니다.